안녕하세요, 더기네입니다. 이번에는 어머니랑 저희 여자친구랑 같이 맛있는 쌍쌍오리집이라고 요리 경영대회 2회 동구 맛집으로 수상된 곳이 찾아왔거든요. 야, 대상 받았습니다. 대상. 요리 경연대회.
명함이 불편하게 왜 이렇게.
일단 요렇게 오리 요리 전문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20년 전통의 맛이고 한번 먹으러 가볼게요. 가격은 뭐 점심 특선도 있네요. 12,000원, 13,000원, 17,000원, 15,000원, 9,000원, 8,000원. 그 양설 오리 불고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대짜 55,000원, 44,000원, 33,000원 되어 있습니다. 가보시죠. 일단 기본찬이 이렇게 나오네요.
그릇이 이거
기본찬이 이렇게 나오네요. 이렇게 나옵니다. 와, 지금 이었거든요.
제가 인스타 올려드려요.
예, 요렇게.
네, 지금 오늘 유튜브 할 거예요.
아,
유튜브에.
요렇게 있습니다.
네, 구독.
사장님, 그거 혹시 대상은 언제 받았어요? 예전에 왔을 땐 대상 안 받으셨는데.
요거에 11월 달에 했는가 10월 달인가 모르겠어.
아, 얼마 안 됐네요. 와, 11월달에 대상 받았어요.
11월 달에.
와.
그러니까 작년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틀, 두 달 됐다, 두 달.
현수막 동구청 현수막.
예, 두 달 딱 됐네, 두 달. 와, 두 달 만에. 여기 대상 받았어, 대상, 엄마. 대구에서. 내가 먹어봤는데 정말 맛있어가지고, 엄마한테 제일 먼저 소개시켜주는 거다, 지금.
누구랑 왔는데?
내 그 친구랑
친구 3명씩 얼마나?
먹었는데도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 대짜 한 개랑 중짜 한 개 더 먹었어. 너무 맛있어가지고. 솔직히 나 대상 받을 만 하더라. 이거 먹을 때, 처음에 왔을 때.
아, 저게 야채 포함이네. 1,400원.
진짜 맛있어. 엄마 먹어봐라. 양 봐라. 어마어마하게 놀래지. 엄마, 양 어때?
이거는 고기하고
섞어서 나오지. 섞어서 나오는데 양이 진짜 많아. 또 금방 먹어. 또 금방 익어지고.
요래고 저래고 얼마인데.
이렇게 해가지고 55,000원 대짜. 55,000원. 엄청 맛있다. 내가 여기 먹고 놀랬다니까. 맛있어가지고 친구랑 먹었는데 3명이서 왔는데 대짜 한 개랑 먹고 중짜 한 개 더 시켰다니까.
이 하나만 먹으면 되겠는데.
한 개만 먹어도 되지. 응.
많다. 대짜가 많다.
엄청 많아. 그때 남자 3명이라서 또 덩치가 크니까 다 잘 먹고. 냄새부터 부추 냄새가 확 나지, 엄마. 여기 부추도 많이 줘가지고 좋다. 부추가 몸에 좋거든. 웬만하면 아시겠지만은 부추가 몸에 좋아요.
고추하고 이거 뭐고?
부추랑 이 팽이버섯.
마크 요 고추가.
부추, 팽이버섯 뭐 이런 거 있네.
맛있더라고.
이 집도 손님 좀 있네.
손님 엄청 많아 원래. 지금 평일이라서 가지 주말 되면은 줄 서야 돼, 줄 서야 돼. 또 거기에다 지금 대상 받았기 때문에.
이제 먹어도 되겠다.
응.
이거 진짜 생겼다, 뭐.
응.
너무, 너무 쫄리면 질겠다.
먹어봐라, 어떤데? 괜찮나? 맛 좀 괜찮아? 엄마는 또 거짓말을 잘 못하기 때문에 내랑 똑같은 스타일이거든. 당신이랑 똑같이, 당신이랑 또.
약간 작은 것 같은데.
약간 작다고? 이거다. 다른 오리 불고기집 가잖아. 양념 맛이 너무 많이 나거든.
음,
그냥 양념을 소금 뭐 이런 거 많이 넣잖아. 여기는 순수 양념으로 이 맛을 낸다. 순수 이 맛으로 낸다는 게 어렵거든. 이야.
나물이 맛있네. 건구지? 건구지.
이게 자체적으로 이제 양념을 만들어가지고.
건구지가 몸에 좋대요.
찌개랑 먹어도 되겠지만은 여기다가 양념장 있잖아. 양념장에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다. 양념장에.
먹다 말야 돼.
야, 서비스로. 야, 두 개씩이나. 사장님이 제가 영상 찍는 거 보고 이게 서비스로 또 주시네요.
영상의 힘을 아시는 분.
타진다.
아, 고맙습니다.
타겠, 맞다. 타겠다.
진짜 맛있지 않나? 이게 솔직히 리뷰니까 맛없으면 맛없다. 나는 솔직히 여기 두 번 왔거든, 두 번. 맛있더라고. 고기도 안 질겨. 또 오리의 특유의 냄새.
이거 드러내,
오리의 특유의 냄새가 있거든.
타진다.
상당히.
야, 진짜 양 많죠?
어.
야,
근데 영상으로 봤을 때 잘 안 보인다. 아까 시킨 거. 아, 장난 아니다.
엄청 많았죠.
많이 타왔다고. 지금 총각이, 친구하고,
지금 한 여기서 한 세네 번 먹을 수 있다. 나는 이런 모습이 담는 게 좋다.
응?
가족 같은 이런 느낌. 외식하면서. 가족 외식 해가지고
맛있네.
이런 추억을 담는 거. 내 꿈이었거든, 꿈.
아직 어머님 이해 못 하실걸.
어머니는 이해를 못하지. 하지마라 때려치워라 하면서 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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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꺼라 꺼라 꺼라.
우리는 아예 모른다, 뭔지를.
일단 보시면은 이제 김치도 국내산이라고 하고요. 요 안에 목이버섯이 지나간 요런 게 있거든요. 이것도 다 국내산으로 하네요. 또 마늘도 직접 끄트머리 다 따신다. 다 따가지고 제공한다 합니다. 끝에 보면은 심 있잖아요, 심. 이것도 다 까서 제공한다고 하네요. 일단 잘 먹었습니다. 이렇게 야, 깔끔하게 잘 먹었습니다. 일단 대상 받았네요. 이렇게 2회 동구 맛집. 아, 이거는 따로 파는 거예요? 아, 귤도 따로 팔아요?
우리 사위가 제주도에서 유통을 크게 해요.
아, 제주도에서요?
그래가지고
이거 한 상자에는 얼마 정도 합니까?
1,500상자 팔았는데
아, 1,500상자 팔았어요.
시중에 바닥은 싸요. 2만 원, 뭐 16,000원.
아, 2만원, 16,000원.
귤 파네.
조금씩 둘이 있을 때도 셋이 만나도 이러고.
일단 처음으로 어머니랑 여자친구랑 이렇게 왔는데 일단은 적응이 안 되네요. 촬영하는데 뭐 적응이 잘 안 됐는데 처음 찍어봐가지고 일단 쌍쌍오리 정말 맛있게 잘 먹었고요. 대상 축하드립니다. 잘 먹었습니다.